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아침 시간이고요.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되었어요. 어, 다른 때 같았으면 일곱 시, 여섯 시 오십 분 그때쯤 해가 뜨기 시작했는데 지금 벌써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저희 유-, 어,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우리 집 옥상에 이렇게 아가들 이쪽 편 아, 선반의 아이들하고 또 테이블의 아이들하고 이쪽 선반의 아이들, 콩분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앞에 제라늄 아가들 이렇게 꽃대를 좀 정리를 해줄 거는 좀 해줬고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꽃대 있던 거 다 잘라줬고요. 이제 꽃이 이제 어느 정도 져서 잘라줬어요. 요것도 잘라줬고, 어, 잘 자라주길 기다려보고요. 여기 라디칸스 좀 보세요. 라디칸스 아가들 되게 빨갛게 물들었죠? 여기 가운데 쪽은 조금 덜하더라도 이렇게 빨갛게 양쪽으로 지난주에 제가 영상 찍으면서 방향을 돌려놔줬잖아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뒤에 있는 핑크베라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요거는 아가가 많이 컸죠. 이렇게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고 레드베리 좀 보세요. 레드베리도 이렇게, 아이고 저기 하엽 하나 떨어져 있네. 어, 레드베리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아유 귀요미들 예쁩니다. 이제 이쪽에 콩분 아이들 한 번씩 볼까요? 모닝듀, 핑크 칫솔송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핑크 칫솔송도 아유 요 조그만 거에서 하나에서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핑크 칫솔송 귀엽죠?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 파이어필라, 아도니스, 그 다음에 슈퍼클론, 슈퍼클론 깜둥이 두 아이 이렇게 잘 있고요. 어, 달샤베 핑크, 그 다음에 버니. 여기는 저쪽에 보여드릴게요. 저쪽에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지 않기 때문에 어, 파란색 모기장 있죠. 모기장 두 겹으로 제가 어제, 어제 아침에부터 다시 또 해줬어요. 어제 날씨가 너무 뜨거웠잖아요. 이쪽도 했다가 지금 영상 찍느라고 이렇게 벗겼고요. 어, 영상 찍고 나서 두 겹 모기장망 해주고 갈 거예요. 여기 잎꽂이 아가들 미인 종류랑 엘렌이 이만큼 컸어요. 그리고 요거는 퍼플 딜라이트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석연화 같고 요것도 미인 종류 아가 잎꽂이.
요거는 아메티스 잎고, 요것도, 요거는 애플민 잎고 같아요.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얘도 애플민일까요? 뭘까요? 패러독스일까요? 패러독스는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이렇게 잎꽂이아가, 얘도 잎꽂이고요. 얘도 잎꽂이고요. 요 쌍두 아이 많이 <laughs> 컸습니다. 요만큼 컸어요. 그리고 요거는 마루닐 하나 남았던 아이 심어준 거고요. 어, 라밀라떼 철화 분리된 아이 있었고, 몽블랑이고요. 아르제고요. 아, 안젤라죠. 안젤라. 아르제가 왜 나오죠? 안젤라. 그 다음에 키르히네아. 요거 레드콘, 레드탄. 아우, 레드탄을 자꾸 레드콘이라고 그래요. 지난번에 제가 들여온 아이 분갈이하고 물을 한 번 줬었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내일 비 소식은 있긴 한데 아침에 보니까 조금 목말라 하는 것 같아서 어, 저기 뺑 둘러서 한 모금 줬습니다. 그리고 더스티로즈 그 앞에 요 아이 이렇게, 여기는 물이 튀었나 봐요. 요 레드탄도 제가 물 조금 줬어요. 같이 레드탄끼리. 그리고 펜다페이스도 잘했고요. 요 아메치스, 요 아메치스는 진짜 애기애기한 아메치스. 아유, 그래도 목대는 굵답니다. 요거 잎꽂이 떨어져가지고 나나 아가도 있고요. 그래요. 그리고 아이고 깜짝이야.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리고 요거는 샹그릴라. 샹그릴라 여기에서 이렇게 물들었어요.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예쁜 모습으로 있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줄에 라밀라데 철화 요 아이도 마시멜로도 있고요. 마시멜로 두 아이, 퓨어러브, 그 다음에 레드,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 두 아이 이렇게 여기서 잘 있어주고 있고, 요거 지난주에 지난번에 분갈이했던 수연, 수연 아가도 여기 있고요. 요거 희성금 좀 보세요. 오늘 썸네일은 희성으로 잡아야 되겠어요. 희성금으로. 이렇게 조그만 해도 이렇게 물들었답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뻐, 이쁘게 있어주고 있어요. 귀엽죠? 이쁘죠? 그리고 살구 미인도 있고요. 살구 미인, 아, 얘는 살구 미인 금이고 얘는 살구 미인입니다. 맨날 헷갈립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도대체가? 레티지아도 있고요. 로사. 그 다음에 얘도 라밀라떼 쌩얼이에요. 얘가 어, 물이 들어가는 건지 화상 자국이 약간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네요. 이 아이는 화춘도 있고요. 큐빅, 요 꼬맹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화제죠. 화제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도테랑.
핑크딥스, 멕시칸 스노우볼, 스파이시, 스파이시도 이렇게 손톱 좀 보세요. 벌거스름하죠? 얘는 샤몽이고요. 샤몽 하엽 정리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얘는 런윤이에요. 런윤이도 있고요. 일어나서 요 뒤에 줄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쪼그리고 앉아서 <laughs> 마디바, 브라운로즈, 브라운로즈도 물 많이 빠졌어요. 수연이도요. 수연이도 물 많이 빠졌고요. 이렇게 그래도 예쁜 모습으로 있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수연이 있고요. 여기 홍옥이, 홍옥이 예쁘죠? 저희 집 떼글떼글. 이게, 이게 오래된 홍옥이에요. 그리고 라우, 라우 이렇게 세트 화분에 별의 눈물하고 심어준 아이. 별의 눈물은 지금 꽃이 다 지고 나니까 내년을 기약해야 되겠죠? 예쁜 모습 이렇게 있어주고 있고, 요거는 이쪽에서 봐, 이렇게 봐야 드려야 되겠다. 캐시미어 철화. 요 냉해 입었다가 살아난 아이 한쪽에 이렇게 잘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덕양갈매기도 예쁜 모습으로 함께 해주고 있고요. 아, 예쁘죠? 이쪽에서 또 보니까 또 틀리네요, 물듬이. 그리고 저희 집에 꼬질꼬질한 백봉이, 얘는 여기를 꼬집기를 했던 자국이고요. 요렇게 지금 어, 모양이 좀 특이하게 나오고 있죠. 얘는 그대로 있고, 얘도, 얘는 분지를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꼬집기 갖고 분, 작년에 꼬집기해서 분지해 가지고 이게 이두로 나온 아이. 그리고 얘는 잎장이 어쩜 이렇게 생겼을까요, 백봉이? 야도 그렇고 잎장이 특이하게 생겼어요. 얘네 셋이가 요 세 분, 세 개의 화분에, 세 개를 합식해 놓은 화분인데 요거는 괜찮은데 얘네 둘이, 두 아이들이 잎장이 요렇습니다. 백봉이. 얘도 특이하게 생겼죠? 그리고 저희 집의 하이라이트, 너무도 예쁘게 잘 커주고 있는 화이트 그린입니다. 여기 조그만 거 하나하고 그렇게 작지도 않아요. 두수는 세어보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셀 수가 없습니다. 자극 하도 많아서. 여기도 여기 큰 풀분에 심어놓은 화이트 그린이 내년 올 가을에 분갈이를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분을 넘치네요. 이렇게 조금 더 큰 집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따글따글하게 자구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셀 수가 없습니다. 아, 완전히 핑크하게 이렇게 별 모양으로 잎장도 다 짧아졌고요. 너무 예뻐요. 저희 집 화이트 그린이. 대박이죠?
<laughs> 너무 예쁜 화이트 그린이고요. 아이고, 쪼그리고 앉았다가 일어나려니까 힘드네요. 자, 이쪽에 제가 수미미티 요 아이는 올 봄에 드린 아이 꽃대 올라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수미미티 꽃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그런데 잠시만요. 작년에 키우던 수미미티는 꽃대가 안 올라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그 얘기를 듣고 이 아이가 서운했는지 다시 이렇게 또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기특하죠? <laughs> 수미미티 꽃 피면, 활짝 피면 요 두 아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이 아이는 저희 집에서 일 년 묵은 아이고 이 아이는 올 초에 드린 아이예요. 올 봄에 꽃대 없는 아이 드려가지고 제가 꽃 피는 걸 알기 때문에 예뻐서 드렸던 아이인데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수미미티, 작년부터 키우던 수미미티도 꽃대를 이렇게 내어주고 있고요. 예쁘고요. 아이고, 그리고 요 적개성도 보여드릴게요. 적개성도 이렇게 빨갛게 예쁘죠? 이 저렴이들, 저렴이 아가들 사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건데 어, 햇빛이 이제 이렇게 비쳐가지고 너무 예쁜데요? 적개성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애성도 요 심어 놓은 아이들 잘 있고요. 얘도 방향 좀 돌려놓을까요? 물고파 하는데 내일 비 소식이 있어요, 여러분. 내일 저녁에 저희 서울은. 그래서 비를 흠뻑 맞추려고 일부러 안 줬어요, 물을. 여기 펜데스도 아, 아직 꽃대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 올라올까요? 안 올라올까요? 이 아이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라울 여기도 있고 여기도 라울 있고 요거는 희성미인이에요. 보이시나요? 희성미인도 이렇게 보, 옆으로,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꽃대 올라오고 있죠. 희성미인도 꽃이 예쁜, 예쁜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보지를 않아가지고 한번 꽃 좀 보려고 이렇게 꽃대 그냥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엔시노 아시죠? 분갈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묵은둥이, 목대 굵은 묵은둥이를 제가 분갈이 하다가 다 떨어뜨렸던 아이들. 그래도 이렇게 잘 옆에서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통실통실. 여기, 여기 좀 볼까요? 이쪽에. 이쪽에 자구 좀 보세요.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컸어요. 자, 엔시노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우리 집에 로슈아리아, 로슈아리아 이렇게 단지 화분의 세트. 음, 이 아이들도 방향 바꿔놔주고서 이쪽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난주에 영상 찍을 때 이 아이들도 방향을 바꿔놔줬잖아요. 반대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 조금 더 있다가 다시 또 돌려놔줘야죠. 그리고 개마옥도 잘 있고요. 리틀잼은 제가 어제 퇴근하고 와서 꽃대 다 정리해줬습니다.
이렇게 리틀잼 잘 있고요. 요거는 로망이고요. 로망도 예쁜 모습으로 다 잘 있고, 저 사에파는 꽃이 언제 필지 작년 꽃대도 아직 머, 저기 머물고 있네요. 어, 이 아마 가을에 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섭세실리스금 아가들 좀 보세요. 목대의 아가들 이렇게 섭세실리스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카메라가 걸리네요. 여기는 쌩얼이고 여기는 금이에요. 섭세실리스금. 요 아이 제가 작년에 어, 치마 입은 아이 잎장 다 떼어내고 이렇게 목지라도 만들고요. 이게 삼, 어, 뭐죠? 꼬집기 했나 적심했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위에 아가들 세 개, 삼 두가 되었나 사 두가 되었나 그랬고요. 지금 안 보이니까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여기 목대에 자구 두른 아이들. 요것도 냉해를 살짝 입었다가 돌아온 아이예요. 섭세실리스금. 그리고 여기 선반에 실크베일도 잘 있고요. 저기 뒤에 둥근, 둥근, 저 비치우리대, 비치우리대도 있고, 요거는 아미스타, 캉캉이, 여기 이제 방그늘에 조금 놔줬더니 이렇게 잎장들 많이 내어주고 있네요. 여기에 프레뉴도 있고, 요, 요 아이, 요거는 잎꽂이고요. 요것도 잎꽂이에요. 에스메랄다도 여기 잘 있고, 벽어, 벽어 언금은 이게 계절금이었나 봐요. 이거 벽어 어는 금기가 지금 하나도 없어졌어요. 금기가 하나도 없어졌고, 어제 퇴근하고 왔는데 이 아이도 쪼글거려서 이 아이도 어제 밤에 물 조금 주었답니다. 그리고 밑에 칸에는 쪼그리고 또 앉아야 돼요. <laughs> 여기 어, 멕시칸 스노우볼 하나 남은 아이 심어놓은 거 여기 잘 있고요. 아주머니하고 잘 있습니다. 여인분하고. 크라우콤 에이치와이도 이쪽에 놔주고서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도테랑 요거는 플로리디티, 요거는 피치스앤크림. 얘가 얘가 이름이 피어리스죠. 피어리스도 여기 있고요. 자라고사, 원종 자라고사예요. 예쁘죠? 그리고 어, 예, 예, 염자. 지난번에 삼월달인가 사월달인가 잎장이 다 떨어지더니 이렇게 이제 새순이 다시 나오고 있어요. 앙상한 염자 이렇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얘는 왜 또 삐뚤어져 있니? 마들, 마리드블랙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여기 합식한 아이들, 그리고 여기 콩분의 아가들도 이렇게 요 라지아가 묻은 것 좀 보세요. 물이 많이 빠지긴 했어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온슬로우고요. 얘는 올펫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입구 아가들, 요것도 있고, 이거는 패러독스 입구지. 요 마로니엘 하나 남았던 아이고, 요거는 핑크프리티 같아요. 핑크프리티. 요거는 라멜라떼 쌩얼이고요. 여기 밑에도 합식했던 아이들 이렇게 줄지어 있고요. 아이고 힘들어요. <laughs> 여기 온슬로우 요 아이도 잘 있고, 짝꿍이 출근하십니다. 여보 잘 다녀와요. <laughs> 요거 지금 이거 뭐였죠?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 아, 춘맹. 춘맹 아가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오렌지빛으로 춘맹. 아, 여기 아가들도 잘 있고요. 요 신나이 입구 아가들, 에보니 두 개, 아도니스, 그 다음에 라즈아가, 요것도 라즈아가 저쪽에 있던 아이들 다 일로 온 거죠. 일구삼공. 그 다음에 요건 소오렌이고요. 아이고, 당인, 당인 아가 좀 보세요. 아가들 요만큼 컸습니다. 아유 귀여워요. 요만큼 컸습니다. 냉해 입었던 탕인. 이게 진짜 비닐, 검, 저 뭐죠? 빨간 포트 아가 사다가 이 아이도 일 년 넘었죠. 이제 작년 하우스 옮기면서 들인 아이들이라 이 아이들은 빨간 포트 아이들 이렇게 잘 냉해 입었다가 이렇게 회복이 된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선반에 버니하고 아이들도 잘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룬데리 꽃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만큼 예쁘죠? 두 개 화분에서 가득 이렇게 룬데리 꽃 가까이 이렇게 찍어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자, 엔딩은 저희 옥상에 룬데리 꽃으로 잡아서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여러분 다육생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 천명 이벤트, 구독자 천명 달성 이벤트 하는 거 아시죠? 그 영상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내일 저녁에 추첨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예쁜 룬데리 꽃과 함께 오늘도 화사하고 행복하신 하루 되세요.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